진짜 소나무 잎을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개수를 보면 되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길거리 식물도감입니다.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기원합니다. 벌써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오늘은 추석 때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송편, 송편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송편은 한국의 전통 떡 중 하나로 맵쌀가루를 반죽하여 팥이나 꿀을 넣고 반달 모양 또는 모시조개 모양으로 빚습니다. 그리고 떡을 찔 때 솔잎을 깔아주기 때문에 소나무 송자를 써서 송편이라 부릅니다. 솔잎을 넣으면 미적인 면에서도 이쁘고 항균의 효과와 솔잎향이 더해지며 떡들끼리 서로 달라붙지 않게 합니다. 옛 조상의 지혜가 담긴 음식입니다. 그런데 요즘 판매되는 송편 중에 가짜 송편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잎 모양이 소나무와 비슷한 잣나무 잎을 소나무 잎으로 둔갑하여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생긴 게 거의 똑같아서 소비자들은 구별하기 힘들죠. 하지만 오늘 저는 누구나 소나무 잎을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진짜 소나무 잎을 구별하는 방법은 바로 이파리의 개수를 보면 되는 것입니다. 소나무와 잣나무의 잎의 끝은 여러 개가 한 묶음으로 있는데요. 종류에 따라 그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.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. 적송, 흑송, 이 소나무들은 잎이 두 개입니다. 그리고 리기다 소나무, 백송, 이 소나무들은 잎이 세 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잣나무와 섬잣나무, 그리고 스트로브 잣나무, 잣나무류는 모두 다섯 개입니다. 소나무는 종류에 따라 한 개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모두 두 개에서 세 개이고 잣나무들은 모두 다섯 개입니다. 이제 간단하죠. 솔잎 송편이 맞는지 확인할 때는 솔잎 개수가 두 개에서 세 개인 것을 보면 됩니다. 만약에 잎이 다섯 개나 있다. 그것은 바로 잣나무인 것입니다. 그렇다고 잣나무가 꼭 나쁜 것은 아닌데요. 그래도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소나무와 잣나무를 쉽게 구별할 수 있겠죠? 또한 가족들이나 지인한테 또 아는 척하면서 재밌게 이야기 나눌 수도 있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